이 flirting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잡으세요. 곰 같은 여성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남자가 나에게 행동을 했었던 말과 행동들을 유사하게 미러링을 하는 게 그냥 flirting이에요. 정말 별거 없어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 정도면은 그냥 완전 나 아니야? 어? 나 걔 닮았단 말 많이 듣는데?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거기서 한술 뭐 더 뜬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 눈을 또렷이 마주치면서 나 한 번만 잘 봐봐. 다시 봐봐. 닮았지 않아? 같은 직장에 남사친이 있습니다. 같이 밥도 자주 먹고 아침엔 거의 30분씩 커피도 마시고 대화 나누니까 주변에서 사귀냐고 묻더라고요. 근데 남사친이 아직이요라고 한다든지 제가 호감 있어 하는 사람에 대해 묻더니 야, 그 정도면 나도 나쁘지 않아. 나 한번 만나볼래 라고 하는데 친구 대하듯 하는 거 보면 어장 아님 호감 같은데 역으로 flirting을 칠 수 있는 멘트가 있을까요? 제일 좋은 거는 어떤 특정한 멘트를 치는 것보다 그 사람이 치는 멘트를 되게 비슷하게 미러링을 하는 멘트가 굉장히 잘 먹히거든요. 질문을 하신 김에 여러분들도 같이 이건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건 인간관계의 어떤 처세에 있어 꿀팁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남자를 만날 때든 혹은 어떤 사람을 만날 때든 호감을 살 수 있는 방법, 그 사람을 설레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이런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근데 객관적으로 어떤 멘트가 사람을 설레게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마다 설렘의 포인트가 달라요. 근데 그 설렘의 포인트를 가장 정확하게 유추할 수 있는 방법이 그 사람이 쓰는 말이나 행동 패턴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역으로 그 사람에게 비슷하게 미러링을 하게 되면은 가장 그 사람을 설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렇게 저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사친이 아직이요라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야, 그 정도면은 나도 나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어느 정도 일단은 되게 철판을 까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는 감을 잡을 수는 있잖아요. 그쵸? 이 정도 맥락에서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그 사람이랑 뭐 얘기를 하다가 이상형 얘기가 나왔어요. 내가 그 사람한테 그럼 넌 근데 여자 이상형 어떻게 되냐? 넌 여자 연예인 누구 좋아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 사람이 뭐라 뭐라 대답을 해요. 나는 뭐 누구 같은 연예인 좋아해? 뭐 누구 좋아해? 그러면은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그 정도면은 그냥 완전 나 아니야? 어? 나 걔 닮았단 말 많이 듣는데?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거기서 한술 뭐 더 뜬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 눈을 또렷이 마주치면서 나 한 번만 잘 봐봐. 다시 봐봐. 닮았지 않아? 약간 이런 식으로 끼를 부려주는 게 개별적으로 보면 그 사람이 가장 설레는 flirting이 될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감이 와요. 근데 모든 사람이 저렇게 철판을 깔고 이야기를 하진 않아요. 보통 이례적이잖아요. 그래서 주변에서 가장 또 흔하게 볼 수 있는 케이스가 flirting을 치는 듯 치지 않는 듯 그렇게 되게 애매하게 flirting을 치는 행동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아, 그냥 오늘 날씨 되게 좋네요. 오늘 좀 어때요? 날씨 좋아서 뭐 그쪽 생각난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flirting인지 flirting이 아닌지 되게 애매하게 행동을 하는 남자들이나 여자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되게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돈가스를 먹다가 근데 땡땡씨 돈가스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돈가스 먹다 보니까 갑자기 땡땡씨 그쪽 생각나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게 그 사람이 설렐 수 있는 flirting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지금까지 예를 든 거는 제가 그 사람이 했던 말을 토대로 유추할 수 있는 flirting이지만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는 80%가 사실 비언어적인 요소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flirting을 잘하는 사람들은 말로 flirting을 한다기보다는 행동으로 flirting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냥 무조건 여러분들이 지금 제 말을 듣고 유추를 하기를 뭐 머리를 쓰다듬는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뭐 손을 잡는다든지 팔짱을 낀다든지 그런 게 어떤 행동적인 flirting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랑 그 남자랑 차를 마시고 있어요. 근데 그 남자가 되게 춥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한테 옷을 벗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남자 딴에는 분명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나 좀 약간 멋있는데? 나 약간 이런 터프함도 있어. 약간 나 이런 자상한 매력이 있는 남자야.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뽕에 취하는 게 대부분의 남자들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행동을 잘 기억을 해두는 거예요. 모든 남자들이 그러진 않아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이 그런 행동을 만약에 그 남자로부터 받았었더라면은 다음에 그런 식으로 flirting을 해줄 수 있는 거야. 그 사람이 되게 뭐 갑자기 뭐 추워해. 그 사람이 춥다 그러면은 아 그래? 그러면은 이번엔 내가 옷 좀 벗어줄까 하면서 옷을 좀 약간 벗어가지고 그 사람 어깨에다 딱 걸쳐주는 거야. 그러면은 그게 뭐 여자가 남자한테 옷을 벗어준다는 행동 자체가 설렐 수 있다도 맞는 말이지만 그 남자에게는 그게 더욱이 설렐 수 있는 flirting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이 flirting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잡으세요. 곰 같은 여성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남자가 나에게 행동을 했었던 말과 행동들을 유사하게 미러링을 하는 게 그냥 flirting이에요. 정말 별거 없어요. 그냥 그 정도만 생각을 해보면은 뭐 그 사람 입장에서 정말 부담스럽지 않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설렘을 느끼게 만들어줄 수 있는 flirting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가 제 개인적인 썰에 대한 이야기인데, 한 번은 그 구독자분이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유신님은 여자친구 만났을 때 처음에 flirting을 어떻게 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한 몇 달 전에. 근데 제가 그때 저도 모르게 이제 그 지칭하는 용어를 수면 flirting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들어보면은 좀 약간 오그라들 수도 있어요. 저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진짜 본능적으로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린 맥락이랑 전혀 벗어나지 않아요. 어떻게 저는 flirting을 했었냐면은 여자친구랑 저랑 처음 만났을 때 사실 되게 오붓하게 그리고 진지하게 대화나 얘기를 정말 많이 나눴어요. 정말 진지한 얘기. 근데 얘기를 나누면서 느껴지는 어떤 무드나 혹은 어떤 톤 자체가 이 사람이 사뭇 되게 감성적이고 되게 시적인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게 제 기억에 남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같이 이자카야에서 뭐 술도 한잔하고 그러다가 이제 뭐 흔하게 제가 뭐 우리 집에 고양이 보러 갈래요 라는 <laughs> 시답지 않은 멘트를 쳐서 같이 고양이를 뭐 보러 갔어요. 근데 대화가 너무 잘 통하다 보니까 둘이서 같이 깔루아 밀크를 마시면서 거의 한 3, 4시간 동안을 밤새 같이 얘기를 하면서 놀았었어요. 첫날 밤에. 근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잠깐 졸았나 봐요. 술을 좀 많이 먹고. 그래서 졸면서 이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냥 숨을 이렇게 훅 쉬면서 아, 당신이랑 있으니까 참 좋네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기억이 안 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앞서서 수면 flirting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건데 그게 나중에 비하인드로 여자친구가 이야기를 해주길 되게 설렌 기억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참 그런 것 같아. 누군가에게는 제가 했었던 말이 되게 오그라들 수도 있어요. 뭐 당신이랑 있어서 참 좋네요. 이 말 자체가 우리가 흔히 쓰는 그런 구어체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에게는 되게 오그라들 수는 있지만 제 여자친구에게는 어떤 설렘 경험이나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처럼 이 flirting이라는 거는 정말 어떤 말을 하면 설렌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할 법한 말이나 행동들을 그걸 미러링을 해서 변형을 해주는 어떤 유출 변형 문제, 그런 게 flirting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좀 더 감잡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 flirting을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충분히 공감할 것 같고, 관심이 가는 남자한테 flirting을 진짜 잘 못하겠어요. 나름대로 flirting을 하면 그냥 관심 있다고 갖다 박는 느낌? flirting도 연습할 수 있는 법이 있을까요? 이 flirting은요, 정말 그런 거야 해도 괜찮구나. 아니, 하는 게 되려 좋은 거구나. 그걸 학습해야 되는 영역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인간은 원초적인 그 공포심이라는 걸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해보지 않았었던 것들, 낯선 것들에 대한 공포심은 모든 인간이 느끼는 공통적인 감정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봐요. 뭐 flirting을 잘하는 사람들은 과연 태어났을 때부터 선천적으로 엄마 아빠한테 뭐 flirting을 뭐 유전적으로 물려받았을까? 그건 아니거든요. 그냥 보고 자라면서 그렇게 말을 해도 괜찮은 거구나를 학습했기 때문에 그게 자연스러운 아이가 있는 거고 자연스럽지 못한 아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욤욤님의 부모님도 혹은 어떤 친구들도 그렇게 표현에 대해서 조금 약간 오글거리는 말을 못하는 진지한 사람이 많은 환경 속에서 자라왔다면 그게 낯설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그냥 관심 있다고 갖다 박아보면 돼요. 그렇게 갖다 박아보면은 아, 그래도 괜찮은 거구나, 그래도 생각보다 문제되지 않는구나, 그걸 학습하게 됩니다, 진짜. 그러면은 괜찮아요. 알겠죠?